안녕하세요, 민트베리입니다. 오늘은 그 액괴 만들어 볼 건데, 오늘 일단은 지금 처음 만들어 봐가지고 실패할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준비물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. 아, 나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. 동영상만 보고 딱 꺼버려가지고 그거 못 봤어요. 네. 일단 준비물은요. <coughs> 통 두 개랑요. 통 두 개랑 섞을 것, 물, 아무스 물풀도 되는데 저는 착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빨리 쓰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액괴 이렇게 그리고 전자레인지인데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저으시면 됩니다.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섞을 통에 물을 담아주세요. 이 정도 담아주셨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액괴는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우유병 액체괴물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액괴는요, 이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이렇게 저어주세요. 다 녹여주시면 되고요. 다 녹여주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전자레인지에 한 30초에서 20초에서 25초 사이? 23초 정도 돌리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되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갑자기 후레쉬 켰는데 갑자기 후레쉬가 켜졌네요. 이렇게 좀 이렇게 되셨으면요. 이거는 한 요쯤에 이렇게 놔두시고요. 여기다 겨우 들어갔네요. 이렇게 놔두시고요. 여기에다가 <clears throat> 저는 물을 여기 있는 것을 다 부어주겠습니다. 다가 아니고 너무 많다. 다 부어야겠네요. 다 부어주겠습니다. 부어주셨으면 물풀을 짜주세요. 네, 저 이거 새거 가지고. 이렇게 해주셨으면 어차피 나중에 다 짜줄 거니까 어차피 처음에 조금 짜주실 필요 없습니다.
한 요 정도 그냥 짜주세요. 지금 한 요 정도 넣었어요. 한 요 정도 넣었네요. 한 요 정도. 아무튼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잘 섞어주세요. 전 착풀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<clears throat> 다 될 거예요. 좋은 풀은 아마도 PVA여도 잘 안 될 것 같고요. 아무스 아니면 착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어주셨으면 이거 물을 부어주세요. 이렇게 저어주세요. 양이 참 많네요. 저어주세요. 계속. 되셨으면 물풀을 더 넣어주세요. 물풀을 넣어주셨으면 저어주세요. 일단 다 저어주고 오겠습니다. 거의 이렇게 되셨잖아요. 그럼 일단 잘 저어주세요. 잘 저어주세요. 으차. 이제 꺼내주시면 됩니다. 완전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계속 저으시면서 계속 안 저으시면요. 다시 물을 넣으시고요. 다른 통에다가 <clears throat> 거기에다가 물풀을 많이 넣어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어주신 다음에 다시 여기에다가 넣어주시면요. 이렇게 뭉치게 될 겁니다. 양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풍선도 잘 되는 것 같고요. 많이 탱탱하고 손은 아직 이렇게 많이 묻지만 조금 시간 지나면 안 묻겠죠? 안 묻을 겁니다. 일단은 얘는요, 장점이 이렇게 다 퍼지면요, 엄청 투명해져요. 그래서 좋고요. 다시 이걸 이렇게 모으잖아요. 그럼 다시 진해지고 다시 이렇게 퍼져요. 다시 이렇게 퍼지면요, 이렇게 잘 투명해지고요. 잘 흐르고 이렇게 요 한쪽 손가락 여기로 이렇게 만지면요, 절대 안 묻습니다. 바닥 풍선 말고 진짜 빨대를 한번 불어볼게요. 빨대를 가져오는 동안 다 퍼졌는데요. 그동안 제가 손 씻고 다 하니까요. 이게 더욱더 말랑말랑해지고 랩도 잘 되고요. 손에는 안 묻네요. 일단은 풍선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좀 치우고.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
잘 불리네요. 잘 불리네요. 아, 저 방금 이렇게 잘 불렸는데 다 젖었네요. 아하. 잘 불리지 않는 걸로? 바닥 풍속만 잘 되는 걸로 합시다. <laughs> 아니면은 잘 불리는데 제가 못 부른 걸 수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는 어디서나 파는 준비물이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영상 보고. 아, 맞다. 그리고요. 그 전자레인지가 없으신 분들은, 전자레인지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은요. 그걸로 좋아요. 뜨거운 물로 해도 되고요. 뜨거운 물로 해도 돼요. 아무튼 전자레인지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은. 이 영상 <clears throat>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일단은 엄청 탱탱하고요. 어쩔 때는 손에 안 묻고요. 어쩔 때는 엄청 손에 안 묻고요. 어쩔 때는 손에 이렇게 잘 묻어요. 참, 벌써 11분인데 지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미있으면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<clears throat> 지금까지는 민트베리였고요. 구독, 좋아요 정말 사랑합니다. 정말. 그러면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강추, 엄청 강추합니다. 어떻게 보관하지 이걸? <laughs> 안녕.